오케이.
역사 공부했어요? 안 했어요? 솔직히 말해봐.
하늘의 맹세코 하지 않았어. <laughs> 할 시간이 없었어. 지금 너무 바빠.
알았어요. 자, 시작. 누구부터 할까요?
쌤이 먼저 문제 내시죠. 워밍업으로.
그럴까요?
음. 화면 공유하시면 돼요.
음, 나도 그 정도 할 줄 알아요. 근데 어떻게 하는 거지?
강연하셨다면서요.
아, 네. 한지 좀 돼가지고 또 까먹었네요. 어, 됐다. 나 화면 공유 비활성화 돼 있어요. 빨리 활성화해줘.
어? 했어요.
음, 음. 보이나요?
응? 잠시만요. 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 국어 상식 퀴즈들은 어, 열한 문제고요. 그리고 제일 첫 번째 문제가 주는 문제예요.
<laughs> 첫 번째부터 틀리는 거 아니야?
첫 번째부터 주는 문제가, 주는 문제를 마지막에 낼까 했지만 이것은 처음부터 뭔가 길을 꺾고 가겠다 하는 의지?
자, 일단은 일단은 이제 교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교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이제 과학과 수학을 좋아했고 국어, 사회 <laughs> 이런 것들은 공부를 거의 하지 않은 <laughs> 부족한 학생이었죠.
하는데 긴장하지 마세요.
네.
첫 번째 문제조차 아, 주는 문제긴 하지만 주는 문제라는 말조차 아까울 정도로 너무 쉬운 문제이기 때문에 이 문제는 보자마자 기, <laughs> 이 문제는 보자마자 기분이 나빠야 돼.
개수작 부리지 말고 빨리 시작해요. 오케이.
아시겠습니까?
네.
첫 번째 문제.
참.
김기탁이 잘생겼다니.
이거는 문제 자체 기분 나쁘네.
네. 그죠? 문제가 기분 나빠야 돼.
어, 이,
이랬는데 틀리는 거 아니야?
어, 이, 어, 이.
첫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어, 이.
<laughs> 어, 이.
네.
어, 이.
오, 애니메이션 효과까지.
정답입니다. 노력 좀 했어요.
오케이.
아, 이 문제 틀렸어야 재밌는데.
너무 쉬운데? 뭐라는 거야? 저거 틀리면 학교 그만둬야 돼.
어, 이.
네.
어이가 한자인 거 알아요?
알겠어요?
뻥이에요. 한자어 아니야.
<laughs>
<laughs> 자, 두 번째 문제 갑니다.
네.
오엑스입니다.
이게 뭐야?
에게 양이 너무 적잖아.
오, X!
너무 어렵.
X.
X?
네.
정답은? 원래 애들이랑 그거 해야 되는데 정답은 빠밤 빰 빠밤 우리 이거 하는 거.
빠밤, 빰.
O입니다. <laughs> 기분 나빠졌지?
음.
예, 예입니다.
일부러 틀려준 겁니다. <laughs>
이거 이 문제는 그 일 대 백 있잖아요. 거기에서 한 명도 못 맞췄대요.
그렇군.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네.
아, 그래도 두 번째 문제 틀렸다.
오케이.
자, 에게 감탄, 감탄사입니다. 에, 개입니다. 에, 개. 자, 그 다음 우리 교실에서 쓰레받이, 쓰레받기 가져갔지. 솔직히 말해봐. 십 반일 때 구 반 거 가져갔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진짜.
<laughs> 가져갔잖아. 맨날 없어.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십 반 거를 구 반들이 훔쳐가지 구 반 거를 십 반이 훔쳐갈 수가 없어요.
십 반 애들이 그렇게 구 반에 들어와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또. 나의 언어 사용성을 믿기로 했어. <laughs> 쓰레받기.
쓰레받기?
어.
정답은 빠밤 빰 빠밤. 아,
나의 언어 사용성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거지. 역시.
쓰레받기입니다.
네. 다음 문제 주세요.
아, 기분 나빠.
두 개 맞췄어. 두 개밖에 안 맞췄는데 뭐 기분 나빠.
오엑스.
X!
통째로, 통째로,
통째로 아니, 통째로 아니에요? 나의, 오! <laughs> 무시하지 말라고!
산채로 잡아서 통째로 먹어야지.
통째로.
틀리면 이걸로 구박해 주려고 그랬는데.
흠.
통째로, 통째로, 통째로. 어, 뭐야.
주입식 교육.
많이 맞췄어. 몇 개 맞췄어? 하나 틀리고 세 개 다 맞췄죠?
네. 주입식 교육의 성공이죠.
어디다 써놔야 되는데. 네.
어?
신문, 스포츠, 난, 난에 실렸다.
신문 스포츠 란 아닌 것 같은데? 난이면 뭔가 황금, 황, 뭐죠? 황, 황건적의 난 같고요. 스포츠 란이라고 하니까 뭔가 계란 같아.
계란이래.
스포츠 란, 스포츠 란. 란! 란이라고 하겠습니다.
란,
스포츠 란에 실렸다!
스포츠 란에 실렸다.
란.
땡, 난에 실렸다가 맞아요. 난.
거짓말하는 것 같은데?
진짜야.
알았어.
스포츠 난.
그렇군.
일 번 난에 쓰시오 할 때는 난일까요? 란일까요?
일 번. 몰라, 넘어가. <laughs> 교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란이 맞.
다음 문제 주시죠.